안녕하세요. 미드카운티 조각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답십리에 있는 신축아파트 아르테포레 24평 A타입 내부 구조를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면 현관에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4인 가족도 충분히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신발장 구조가 넓게 아주 잘 빠져 있습니다. 보시면 소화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먼저 욕실을 확인하겠습니다. 욕실은 이렇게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동남향 방향으로 창문이 나 있어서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고요. 20평대 아파트지만 작은 방도 이렇게 공간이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벽 쪽에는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에는 한쪽 면에 이렇게 예쁘게 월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창은 채광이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도록 아주 크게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정면이고요. view를 한번 보실까요? 앞에 다른 아파트동도 없고요. 다른 건물도 가리는 게 없고 정말 view가 뻥 뚫린, 채광도 잘 되고 view도 정말 좋은 라인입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같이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이 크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수납장, 인덕션 오븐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도 LG 인덕션 고급형으로 매립되어 있죠. 다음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좌우로 나란하게 설치할 수도 있고 수직으로 적층 구조로 세울 수도 있도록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에는 창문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환기가 용이한 구조입니다. 이쪽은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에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실외기실 통하는 베란다. 안방도 동남향이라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방 베란다에 있는 실외기실입니다. 실외기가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른 물품이나 적재 물품을 보관할 수 있도록 공간이 아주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일반적으로 20평대 아파트 안방 화장실은 세면대와 변기만 설치되어 있게 아주 작게 구성되어 있는데, 아르테포레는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활용성이 아주 좋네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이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창문 반대쪽에는 붙박이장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내부를 한번 볼까요? 침구류나 옷을 많이 수납할 수 있도록 붙박이장이 아주 큰 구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활용도가 정말 좋겠는데요. 자, 지금까지 답십리 아르테포레 24평 A타입 내부 구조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아르테포레는 방금 보신 바와 같이 신축 아파트라 내부 구조가 정말 잘 빠져 있고요. 공간 면에서도 아주 넓게 확보되어 있네요. 아르테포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